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올림픽 선수 기자촌 아파트는 언제 매수하셨어요? 언제쯤?
아, 작년 삼월에요.
아, 최근에 매수하셨군요.
네.
네, 그래도 가격 상승이 꾸준히 어, 나오고 있는데 작년에 매수하셨으면 그래도 가격 상승 보셨는데 지금 보유한 지 굉장히 조금 갖고 있으셨는데 옮기시고 싶으신 거예요? 매도하고?
아니요, 조합 설립하기 전에, 그러니까, 예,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 조합 설립하기 전에, 어, 매도하고 압구정 한양 아파트로 갈아탈까 그런 생각도 갖고 있어요.
아, 네. 네. 아, 압구정 한양 이 차 말씀하시는 거죠?
한양 일 차 이십칠 평이요.
아, 일 차는 조금 그 사이즈가 좀 큰 건데 이 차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예, 예, 이십칠 평이요.
예. 네, 네, 맞습니다. 일 차는 좀 대형 평형이고요.
네.
이 차에 작은 평형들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지금 시청자분들도 그 올림픽 선수 기자촌 아파트에 대해서는 굉장히 관심들이 많아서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잠깐 올림픽 선수 기자촌 아파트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요.
네.
그리고 압구정의, 압구정 그 한양 아파트뿐만 아니라 압구정 그 재건축 아파트의 전체적인 설명도 좀 추가로 드리고 그리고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네.
네. 지금 올림픽 선수 기자촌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천구백팔십팔 년에 지어져 가지고요. 입주를 해서 지금 올해 유월에 이제 만 어, 삼십 년이 연한이 됩니다. 그래서 예비 추진위원회들이 지금 단지별로 설명회들을 다 마쳤고요. 그리고 지금 전체적으로 항상 제가 재건축 아파트 말씀드릴 때 이것이 중요합니다라고 하는 부분이 용적률입니다. 예, 이 용적률이 지금 백삼십칠 퍼센트고 그다음에 어, 지금 예비 추진위원회에서 주장하는 바는, 어, 무상 비례율을 이백 퍼센트 정도 지금 예산을 해서 주겠다, 이백 퍼센트 정도 주겠다라고 해서 지금 많은, 어, 재건축에 관심 있는 분들이 올림픽 선수 기자촌 아파트를 어, 예의주시하고 있고요. 지금 올림픽 선수 기자촌 아파트는 뭐 올림픽 공원도 있고 그다음에 백 년 넘은 전통을 자랑하는 보성고나 세륜초등학교, 그다음에 오륜초등학교, 창덕여고 등 아주 명문 학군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그리고 오천 세대가 넘는 다-, 대단지이기 때문에 용적률도, 어, 상당히 조-, 좋은 상황이어서, 어, 재건축을 만약에 진행이 된다면 굉장히 그, 어, 어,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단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원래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지어질 때부터 또 명문 건축가들로부터 지어진 아파트라서, 어, 전체적인 상황은 굉장히 컨디션이 좋은 상황이고요. 지금 송파구에서는 잠실 오 단지하고 우성 일, 이 차 아파트, 그리고 아시아 선수촌 아파트, 그리고 올림픽 선수 기자촌 아파트가 아주 대표적인, 어, 지금 재건축 단지로서 주목을 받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압구정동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화가 끊어졌나 봐요. 아, 네네네.
아니요, 듣고 있습니다.
압구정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네.
네. 혹시 압구정 다녀오셨어요?
네.
아, 그러셨어요. 그럼 한양 가서 매물 보셨어요?
네.
아, 그러셨구나. 매물이 요즘 많이 없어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지금 재건축 아파트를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옳은가에 대한 질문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지금 한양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에 그 육십 평대를 어, 삼십오억에 계약을 했다가 어, 삼억 육천을 되돌려주고 어, 지금 그, 그 매매를 취소한 경우도 나오고요.
네.
지금 삼십오 평 같은 경우에 최근에 일월에 지금 거래된 게 이십, 한 이십오억 사천, 이십사억 삼천 정도 거래가 됐거든요.
네. 네.
그러면 이거 저기 올림픽 선수 기자촌 아파트를 매도를 하시면 여기 또 금액을 보태셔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예, 보태야죠, 조금.
예. 예, 금액적으로는 괜찮으세요?
아, 예, 조금 가능해요.
가능하세요? 네.
네.
지금 그 하, 압구정의 그 재건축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여기 미성, 미성 있는 부분이 일 구역, 그 다음에 현대 있는 부분이 이 구역, 그 다음에 이쪽이 삼 구역, 그 다음에 사 구역, 오 구역, 육 구역으로 나뉘어져요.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시청자분이 말씀하신 곳이 바로 여기고요. 그 다음에 한양 일, 이 차 아파트는 지금 추진위원회 설립이 되어 있어서 가장 빠른 곳입니다.
네.
그리고 위치적으로도 압구정 로데오역 앞에 갤러리아 백화점이라든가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쪽이 입지적인 거는 좋고요. 그 다음에 채, 어, 추후에 우리가 전체적인 압구정 전체 지도를 봤을 때는 가장 이제 삼 구역 정도가 가장 이제 랜드마크가 될 거라고 예상은 해요. 근데 각 구역별로 진행 단계가 다르고 아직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이번에 들어가시면 한양 일 차에 <laughs> 들어가시면 이제 끝까지 재건축이 되는 모습을 봐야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가격 상승은 추후에 우리가 최종의 목표치를 놓고 봤을 때는 압구정이 당연히 랜드마크로서는 좋을 거라고 예상은 들어요. 네.
네.
근데 지금 현재 올림픽 선수 기자촌도 들어가신 지 얼마 안 돼, 매수하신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리고 조합 설립 전까지 아마 가격이 상당히 빠른 속도로 오를 겁니다.
네. 아, 예.
그런데 이, 지금 단계로 말하면 한양이 더 빨라요. 추진위원회 설립을 이미 마쳤기 때문에. 예, 올림픽 선수 기자촌이 더 늦게 간다는 거를, 어, 기억하시고요.
네. 네.
그런데 이제 매도 매수를 했을 때 이 가격이, 어, 이쪽은 또 가격을 또 보태셔야 되고, 그리고 지금, 지금 추진위원회 설립 정도의 단계는요.
네.
앞으로 우리가 이제 저희가 생-, 생각할 때 재건축 아파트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시간이 필요로 하거든요.
네.
혹시 재건축 투자해 보셨어요?
아니요.
그래서 시청자분께서 아마 지금 내가 한 십 년을 예상하고 있다면 제가 늘상 말하는 건데 재건축 아파트는 내가 십 년을 예상한다면 곱하기 이를 하셔야 돼요. 그 정도로 오래 걸립니다.
아,
더군다나 압구정에 계신 주, 많은 주민들은요, 지금 여러 가지 수익면이나 본인들의 쾌적성이나 이런 걸 다 검토해서 아주 천천히 가려고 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네. 네.
그에 비해서 올림픽 선수 기자촌 아파트는 그 삼십오 층을 맞춰서 어, 가급적이면 빠르게 진행하겠다라고 지금 추진, 예비 추진위원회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랜 시간을 가지고 갈 것이냐 아니면 어, 빠른 시간에 움직일 것이냐, 그리고 우리가 너무 먼 거를 예측하는, 예측하는 것 자체는 엄청 힘들어요. 그래서 올림픽 선수 기자촌에서 좀 수익을 보신 다음에 조합 설립 이전에 나오셔서 꼭 압구정이 아니더라도 그때 시장은 또 바뀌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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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지금 그리고 얘네들이 어, 이 압구정이나 올림픽 선수 기자촌 아파트는 재건축 환수 유예 제도가 다 걸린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제기되는 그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도 살펴보시면서 일단은 거기에서 조금 자금을 갖고 움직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쪽도 지금 압구정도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네. 아, 그럼 선생님, 저기, 어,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가 재건축이 더 빨리 진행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진행 속도는 한양 이 차가 더 빨라요. 왜?
아,
추진위원회 설립이 맞춰졌으니까요.
네.
그런데 추진위원회 설립 자체만 가지고도 그 가지고 이게 재건축이 전체가 진행되는 건 아니니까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들, 어, 올림픽 선수 기자촌 아파트를 매수한 지 얼마 안 되시잖아요.
네.
지금 만약에 매도를 하면 또 세금 문제도 있잖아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이 년 정도는 지나신 다음에 어, 세금 같은 거 절세하시면서 움직이시는 게 좋고요.
네.
우리가 아무리 많이 수익이 났다 하더라도 세금 절세를 못하면 그거는 불이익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검토를 하시고, 그리고 상당히 지금 재건축 아파트 쪽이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네. 네.
지금 이쪽 압구정 같은 경우는 일 년 안에 지금 칠억 정도 올랐어요.
네.
칠억. 그러니까 이 매도, 어, 이 범위가 굉장히 커졌기 때문에 커져서 지금 이렇게 보합세로 갈 가능성도 높아요.
네.
그래서 지나친 욕심은 금물이고요.
아,
좀 주변을 좀 잘 살피셔서 매도 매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이해가 되셨어요?
네.
다음에 세미나 한번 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우선 올림픽 선수촌 가지고 계신 아파트로 어느 정도의 좀 차익을 보신 후에 또 이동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렸습니다. 저희 방송 중간중간 이 세미나 안내도 드릴 테니까요. 오늘 끝까지 저희 방송 함께 하시면서 좀 메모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의 부동산 관련 고민 상담 언제나 속 시원하게 해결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상담 전화는요. 서울지역번호 공이 이육삼팔 삼구이이 번 이용하실 수 있고요. 또 문자가 좀 편하신 분들은 유료 백 원의 상담 문자 샵 삼구팔구 번으로 여러분의 고민 보내주세요. 친절하게 전문가의 도움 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두 번째 시청자분 전화 연결해 볼게요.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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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어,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시청자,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잘, 잘 들리시나요?
여보세요?
시청자님 혹시 지금 티비 시청 중이신가요? 네, 지금 전화 연결이 조금 어려운 관계로 다시 한번 저희 상담 전화번호 안내 고지 드리겠습니다. 저희 상담 전화 무료로 언제든지 이용하실 수 있고요. 서울 지역번호 공이 이육삼팔 삼구이이 번 활짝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유료 백 원의 상담 문자 샵 삼구팔구 번으로 연락 주셔도 저희 친절하게 여러분의 문자에 대한 답변 전문가의 의견으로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고민 있으시다면 저희에게 편하게 상담 전화 이용해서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 계속해서 다시 한번 시청자분 전화 연결을 좀 해볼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혹시 지금 티비 시청 중이신가요?
아, 네네.
그럼 티비 볼륨은 최소한으로 해두시고 전화로 저희 통화 좀 이어갈게요. 화면만 보시면서.
아, 네. 전화 목소리가 잘 안 들려서 제가 티비를 보고 있거든요.
아, 네, 그렇군요. 그럼 조금 이 delay가 생겨서. 자, 그럼 먼저 시청자님 어떤 고민 가지고 계시는지 좀 들어볼까요?
네, 지역주택조합 광고를 많이 보고 있는데요.
네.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분양을 받아도 되는지 하고요.
음, 네.
그 조합 설립된 것은 안전한 거 아닌가 하고요. 근데 분양사무소 가면 일반 아파트 분양 홍보관하고 똑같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문의를 드리려고요.
네, 알겠습니다. 현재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에 좀 관심이 있으신데 조합 설립이 된 이후면 그래도 좀 안전하지 않나 이 생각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혹시 어떤 아파트 보셨는지 좀 여쭤봐도 괜찮을까요?
어, 경기 서울 지역에 지역주택조합이 여러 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여러 번 봤어요.
아, 네, 여러 군데에 그냥 이 아파트 자체에 대해서 좀 궁금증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좀 투자해도 괜찮을지 한번 전문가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자, 인사 한번 나눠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지역주택조합 홍보관 다녀오신 것 같은데 지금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네.
네. 어, 지금 궁금한 게 지역주택조합 그, 어, 에 분양을 받아도 좋은지, 그 다음에 어, 조합이 설립된 아파트, 조합 아파트 강의, 가, 경우에 안전한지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궁금하신 거잖아요.
네. 네. 네네.
네, 지금 전화 상태가 좀 안 좋아서 일단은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역주택조합 같은 경우에는 조합, 무주택인 조합원들이 모여서 결국에는 어, 구성을 해서 이제 아파트를 건설하기까지 어, 진행을 하는 건데, 어, 보통 홍보관이 어, 인근에서 많이 보실 수 있는데요. 실제 가보면 그 마치 이제 아파트 분양사무소하고 똑같은 구조로 만들어져 있어서 거기서 분양 신청을 하면 아파트가 우리에게 오는 걸로 이렇게 어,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렇지만 어, 지금 토지 매입 비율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팔십 퍼센트가 되어야지만 조합 설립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구십오 퍼센트가 되어야지 사업계획 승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찌됐든 그리고 구십오 퍼센트 이후에, 이후에 넘어가서 오 퍼센트는 우리가 조합 측에서 매도 청구를 해서 땅을 확보할 수가 있는데 실제적으로 오 퍼센트를 매도 청구하거나 그런 예는 드물고요. 조금 더 높은 가격으로 토지를 매입하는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주택조합의 단점, 어, 장점이라고 하면은 시행사나 대행사를 통하지 않고 조합이 움직여서 어, 경비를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또 조합 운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투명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그런 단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가장 큰 단점은 현재 지금 주택조합으로 진행돼서 아파트가 준공이 된 케이스가 열 개면 한 두 개 정도 진행이 됐다고 보면 이 주택조합이 아파트를 짓는 것 자체가 쉬운 문제는 아니다라는 거. 그리고 많은 분들이 어, 분양을 받지만 실제적으로 거기에 들어가는 운용비라든가 운용비를 별도로 내잖아요. 그리고 또, 어, 분양 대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사업이 지연되면서 어, 정말 삼십 년도 가고 이십 년도 가는 주택, 지역 주택조합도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어, 내가 낸 운영비 또 내가 낸 뭐 중도금 이런 것들이 다 없어지고, 어, 결국엔 내가 가져갈 수가 없는 상황도 비롯됩니다. 그리고 또 조합으로 가, 조합원으로 가입하면 탈퇴 자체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부득이한 사유가 아니면 탈퇴가 안 되기 때문에 또 탈퇴를 총회나 대의원회를 통해서 부득이한 사항에만 있어서 탈퇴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게 들어갈 때는 아주 부푼 꿈을 안고 가입을 하는데 결국에는, 어, 운영비라든가 이런 것들을 건, 건질 수가 없는 이런 상황이 많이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길거리 같은 데 지나가다가 어, 지역주택조합 홍보관이라든가 브로셔라든가 이런 것들을 많이 보실 수 있는데 거기 있는 시공사가 어떤 것을 책임지는 건 아닙니다. 뭐 모 시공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유명한데 마치 내가 그 아파트를 가져올 수 있는 것처럼 광고 홍보들은 해요. 그리고 저도 상담을 하다 보면 지역주택조합이 어, 분양가도 저렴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계속 아파트 가격이 오르고 있어서 어, 지역주택조합 홍보관도 가보시고 실제 가입도 하신 분들을 많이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가장 중요한 그 토지 매입 비율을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그 토지 매입 비율이 조합이 설립됐다 하더라도 그 팔십 퍼센트를 넘어서 어, 확보했다 하더라도 구십오 퍼센트, 백 퍼센트까지 가는 거는 상당히 어렵다는 거를 인지하고 계셔야지 어, 그냥 충동적으로나 아니면 그냥 어찌 되겠지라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지역주택조합에 가입하시는 건 좀 위험하지 않나 이런 걱정스러운 마음이 앞섭니다. 시청자분 이해가 좀 되셨어요?
네, 도움 됐습니다.
네.
네, 이 조합 설립이 되었나 안 되었나 뿐만 아니라 이 토지 매입 비율이 어느 정도가 지금 완료가 되었나를 보셔야 하고, 우선 팔십 퍼센트 정도 되면 아, 조금 진행이 되는구나라고 안심할 수 있지만 그래도 구십오 퍼센트 또 백 퍼센트까지 가기가 굉장히 어려운 경우가 많았다라는 예를 좀 들어주셨습니다. 좀 저렴하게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반면 또 그에 상응하는 또 여러 가지 감수해야 하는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꼼꼼하게 좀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언제든지 더 궁금한 내용 있으시다면 저희 무료 상담 전화 서울지역번호 공이 이육삼팔 삼구이이 번이나 또 유료 백 원의 상담 문자 샵 삼구팔구 번 이용해서 더 자세한 내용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이 지역 주택 조합에 대해서도 고민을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어, 좀 분양관에 가보면, 어, 주변의 아파트 시세보다 좀 저렴하게 이곳에 내 집을 마련할 수 있구나라는 점에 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가격 외에도 반드시 큰 자금이 투입되는 것이기 때문에 따져봐야 할 요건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보신 지역 주택조합 아파트가 있으시다면 투자하시기 전에, 내 집 마련하시기 전에 저희 전문가의 상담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시청자분 또 전화 상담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시청자님 어느 지역의 부동산 좀 함께 이야기 나눠볼까요?
네, 그 성동구 삼성 세르빌 주상복합 아파트 이십칠 평형을 보고 있는데요.
네.
혹은 또 근처 마장동 삼성 아파트나 뭐 마장 현대, 뭐 중앙하이츠 지금 가까운 곳을 지금 보고 있는데요.
네. 음. 네.
제가 여유 자금은 한 오억 정도이고요.
네.
네네, 나중에 이제 자녀가 직장 생활하면서 예, 결혼도 하고 하면 어, 어떨까 싶어서, 예, 예.
음. 네.
적당한 매수 시기인지, 가격 면에서 또 더 좋은 곳을 추천해 주실 수 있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어서 전화드렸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시청자님 혹시, 어, 지금 이 티비 볼륨이 높여져 있으면 조금만 줄여주시길 부탁을 드릴게요.
아, 네네.
어, 성동구 삼성 쉐르빌 아파트, 주상복합 아파트와 또 이 마장동 근처의 삼성 아파트, 현대 아파트 이렇게 좀 근처 아파트를 좀 보셨어요. 한 여유자금 오억 정도를 가지고 추후에 자녀들을 위해서까지 이제 먼 미래까지 좀 바라보고 계시는데 지금 좀 매수를 해도 괜찮은 건지 그리고 이 금액으로 접근할 수 있는 더 좋은 곳은 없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부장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지, 어, 지금 아파트 매수 시기를 저희가 이야기할 때, 어, 내일보다 오늘이 쌉니다.
아, 네.
<laughs> 지금 아파트 시장, 어, 서울 전체 아파트 시장이 어, 전쟁터라고 표현할 수 있을 만큼 매물이 없어요.
네.
현장 다녀오셨어요?
아니요, 사실은 제가 지방에 살고 있어가지고, 네네.
아, 그러시구나. 네.
그, 뭐, 인터넷만 지금 막 하고, 예, <laughs> 관계자분들하고 이제 그 부동산 쪽에, 예, 그 통화하는 정도, 이 정도입니다.
네. 네, 부동산 중개업소. 네, 네. 아, 그렇군요. 아, 지금 매물이 더군다나 지금 이제 그 성동구가요.
네.
지금 인구 유입들이 계속 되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새로운 아파트들도 성동구가 이제 새로, 금호, 신금호역이나 이런 곳에 새로운 아파트들이 입주를 하면서 어, 성동구가 이제 아, 살기 좋은 동네구나라는 생각들을 많이 갖고 계세요.
네. 네.
그리고 최근에 부족했던 그 지금 이제 자, 자녀분들이 좀 성장을 하신 거죠.
네. 네, 지금 이제 취업 준비생입니다.
네. 아, 네. 성동구가 지금 인문계 고등학교가 좀 없고 이런 게 많이 불편했었는데요. 지금 뭐 도성고라든가 또 여기에 이제 학교들이 새로 생기면서 금호고등학교라든가 인문계 고등학교도 들어오고요. 그래서 좀 젊은 층들이 지금 계속 유입되고 있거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왕십리역은 대표적으로 지금 왕십리역 같은 경우에는 쿼드러플 역세권, 네 개의 역세권이 모여져 있고, 그 다음에 쇼핑몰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지금 다 어, 여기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입지면으로서는 훌륭, 훌륭한 위치예요. 그리고 말씀하신 그 지금 어, 말씀하신 그 아파트 같은 경우에 잠깐만요. 어디 갔지? 지금 마장동에 래미안 보고 계시고, 그 다음에 마장동 현대 보고 계시고, 그죠?
마장동의 삼성 아파트, 어, 마장 현대 아파트.
아, 예, 예. 삼성, 예. 이 현대 아파트, 예, 보고 계시고, 그 다음에, 어, 조그막,
예, 예. 네네. 네. 뭐 중앙하이츠도 옆, 옆에 계속 있어서 좀 보고 있는 편이고요.
네네. 그러면 어디가 더 그 삼성 쉐르빌 보고 계신다고 했었잖아요.
어,
아, 아파트.
네네네. 네.
위치적, 네.
주상복합이더라고요.
일단 아파트를 선택할 때는 지금 자제분들이 다 큰 상태, 큰, 큰 상황이고, 그래서 그 교통 입지가 좋은 게 사실은 그 나중에 이제 취업을 해서 어디 직장을 다니거나 이럴 거를 예상하면 더 좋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삼성 쉐르빌 같은 경우에는 뭐 아파트 자체도 깨끗하고요.
네.
그 대신 이제 주상복합이에요.
네.
주상복합은 일반 아파트보다는 선호도가 조금 떨어지긴 합니다. 깨끗은 한데 전용률도 조금 떨어지고요. 그리고 말씀하신 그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오 호선을 기준으로 해서 있잖아요.
네. 네.
삼성 래미안이라든가 현대라든가 오 호선을 기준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교통 입지로 봤을 때는 쉐르빌이 좋지만 일반 아파트를 봤을 때는 지금 마장동 삼성이나 현대가 더 우위예요. 더, 예, 그러니까 일반 아파트로 봤을 때는 그렇거든요.
네.
근데 지금 저, 제 성동구의 개발 계획을 보면은, 개발 계획을 보면은 삼성 쉐르빌도 이 가격대로 접근할 수 있는 가격대 중에서는 좋은 아파트에 속합니다. 지금 현재. 그래서 지금 마장동 현대가 됐든 삼성이 됐든 지금 만약에 한 달만 더 늦춰서 매수를 하시면, 매수를 하시면 더 훨씬 높은 가격에 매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음, 네. 네. 아,
지금 제가 어, 지금 왜 이렇게 헛웃음을 하, 하냐면요.
네.
지금, 어, 이 왕십리나 아니면 이쪽 그 이쪽에 이제 금호 신금호역이나 이런 곳에 제가 토요일 날 지난주에 받은 매물이 예를 들어서 뭐, 어, 이, 지난주에 받은 매물하고 지금 이번 주에 받은 매물하고 얼마 정도 차이가 나냐면요. 신축을 기준으로 해서 한 칠천만 원 차이가 나요.
네.
예, 지금 그래서 서울의 아파트 시장은 지금 생각하시는 것보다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매물이 뭐 오천 세대, 뭐 몇천 세대 있는 곳에서 매물이 한 개조차 나오기 힘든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 이 지금 삼성 쉐르빌이 됐건 현대가 됐든, 어, 내가 하-, 지금 이 삼성 래미안도 위치는 좋아요.
네.
입지적으로. 그러니까 내가 지금 세 군데 중에서도 매물이 빨리 나오는 걸 가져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지금 현재 매물을 고르고 뭐 이렇게 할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아,
지금 왕십리 쪽에 이렇게 역세권에 아파트 들어가는 것조차가 쉬운 게 아닙니다.
네.
그래서 대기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매물을.
아, 제가 지금 언제 더 좋습, 네, 네,
예. 그리고 여기서 매도하시는 분이요. 실제적으로 매도하시는 분이 이걸 팔고 다른 걸 못 잡는 경우가 많아요. 지금 현재 상황이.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십오 평 같은 경우에는 이 성동구 왕십리를 기준으로 해서 이십오 평 매물을 어, 가져갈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어, <laughs> 행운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합니다.
아, 아, 그런 경우에는 그 주상복합이든, 뭐, 마장동 현대든, 래미안이든 관계없이, 네,
네네. 네. 그런데 가급적 여기 가까운 쪽으로 가져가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예, 그리고 자제분들이 그걸 원하실 수도 있어요. 좀 새 아파트 뭐 이런 거를 원하실 수도 있으니까 가족 간에 상의를 하셔서 어, 지금 어, 이십오 평대는, 이십오 평대는 누구라도 매수하고 싶어 하거든요.
네네, 네, 네네.
네, 그래서 어, 지금 그쪽에서 통화만 하시면 아마 매물 잡기가 쉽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네, 현장으로 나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꼭 필요하시다면.
아유, 네.
예, 그리고 오, 올해도 꾸준하게 가격 상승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네. 네, 네네.
물론 이제 가격대가 맞으면 저희 옆에 행당역도 굉장히 좋은 아파트가 많은데 지금 이제 자제분들이 취업해서 나중에 직장 다니고 이런 교통 여건을 생각하면 왕십리는 아주 좋은 위치라고 볼 수가 있죠.
네, 네, 네.